예.
아, 네.
아, 우리 페이버릿.
아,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둘, 셋!
You're my favorite. 안녕하세요, 페이버릿입니다.
세상에 무대가 공기부터 달라졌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각자 여러분들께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우리 그럼 끝에서부터 알아.
네.
네, 안녕하세요. 페이버릿의 막내 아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페이버릿에서 댄스를 맡고 있는 수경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페이버릿의 달달한 감성 보컬 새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페이버릿에서 우유빛깔 피부를 맡고 있는 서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페이버릿 리더 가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페이버릿의 눈방울을 담당하고 있는 정희입니다.
네, 와, 너무나 사랑스러운 우리 페이버릿 여러분들. 요즘에 축제 시즌이기 때문에 많은 축제에 다니실 것 같아요. 축제마다 분위기가 다른데 오늘 이 축제의 분위기 어떤가요?
핫합니다. 아주 핫해요.
<laughs>
굉장히 이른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같이 즐겨주셔서 너무너무 기분 좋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이 아침부터 분위기가 장난 아니죠.
네.
<laughs> 오늘 행사가 희망 나눔 페스티벌이잖아요. 평소에 우리 페이버릿 멤버분들은 나눔 좋아하시나요? 어때요?
아, 정말 나눔 좋아하고요.
네.
저희가 <laughs> 2주년 기념으로 팬분들과 함께 유기견 봉사활동을 다녀왔어요.
와, 오.
네, 맞습니다.
그렇게 나눔 활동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사랑도 많으셔라. 우리 멤버들끼리는 좀 어떤 거 나눠요? 콩 한 쪽도 나눈다든지 비밀을
아, 그럼요.
먹는 거.
나눈다든지.
네, 먹는 거를 진짜 조그만 거라도 언니 저 한 입 먹고 줄게요.
네, 먹는 거 제일 많이 나눠요.
막 이렇게 먹는 걸 되게 잘 나눠요.
배고파서 서로 그런 거 아니야? <laughs> 또 어떤 거 나눠요?
맛있는 거 맛보게 해주고 싶어서?
뭐 비밀도 나누고 그래요?
그리고 고기 같은 거를 먹으면 마지막에 한 점이 남잖아요.
그거, 그치.
그러면 이제 서로 이제 먹으라고 미루고.
야, 나 살찌니까 너 먹어라. <laughs> 난 살 안 찔란다. 뭐 이런.
그런 비밀이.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우, 너무 유쾌하고 좋습니다. 자, 오늘 많은 청소년들 함께하고 계신데요. 이분들에게 희망의 메시지 좀 전달해 주세요.
네, 청소년 여러분, 저희와 이렇게 함께 좋은 행사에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저희와 함께 희망을 나눕시다! 화이팅!
나눕시다! 화이팅! 좋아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페이버릿 앞으로 활동 계획 있으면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가 다음 앨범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네, 한국에서도 그렇고 여러 곳에서 많은 팬분들과 만나려고 열심히 연습하고 있으니까요. 네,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많이 응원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계속해서 다음 곡은 어떤 곡 준비되어 있나요?
네, 다음 곡은 저희 첫 번째 데뷔 앨범 수록곡인 My Day라는 곡인데요. 정말 좋아해 주실 수 있는 좋은 곡입니다.
저희가 연습생 때부터 계속 해왔던 곡이거든요.
네.
그래서 굉장히 뜻깊은 곡인데 여러분들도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계속해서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My Day 들려드릴게요.